삼성전자 직원의 회식 사망 사건, 법원은 업무상 재해로 인정했습니다. 회식과 업무, 어디까지가 일일까요? 2022년 7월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직원 A씨가 사흘 연속 회식 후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사적 모임이라며 유족급여 지급을 거부했지만 서울행정법원은 달랐습니다. 재판부는 회식이 단순한 친목이 아니라 업무와 긴밀히 연결된 자리라고 판단했죠. 특히 멕시코 출장 환영 자리였던 7월 1일 회식은 술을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봤습니다. 또한 연속 음주의 누적 효과를 인정했습니다. 알코올이 분해되기 전 다시 술을 마셔 혈중 농도가 더 높아졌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결국 법원은 A씨의 사망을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며 유족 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여러분은 회식과 업무의 경계 어디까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